내가 절도범인데 주범이다. 형사를 부셔. 온 파묻은데 금게 파묻은데 싹 해가지고 싹 다 불어버렸죠 내가. 새벽에 누가 나한테 여기다 권총을 딱 갖다 대면서 막 움직이면 쏘아, 쏘아버린다 이러면서 딱 꼼짝 말라 그거야. 그래서 그게 뭐야? 이러니까 막 시경에 왔어. 조용히 해. 이러면 뒷수중을 딱 채우는 거라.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뭐야? 이러니까 가보면 알아. 어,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편 어찌 됐느냐. 우리 마누라는 사람이 내가 바람 피운 줄 알고 오해를 했던 거야. 어. 가끔 이문동 엄마 집에 자고 온다 했는데 전화로 알아봤더니 이 집 안 왔다 이런 이야기가 한 번 오고 갔던 것 같아. 그때부터 의심을 시작해갖고 내가 아하 바람 피운다 이렇게 생각해갖고 시경에 근무하는 자기 사촌 오빠한테 연락을 한 거야. 우리 남편 뒷조사를 좀 해보시오. 그러니 이 사람이 뒷조사를 해보니까 내가 바람 피우는 건 전혀 안 보이는데 노량진 전셋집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이 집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이 집은 비밀이 있다 해가지고 내, 내 몰래 그 집을 갖다 들어가 봤더니 금고가 막 파괴되어 있고 이리 되니까 아차! 이 사람 바람 피운 사람 아니지만은 금고가 뭐 이유가 있구나. 그렇다면 이 사람이 옛날 근무했던 한부 조건이 혹시 이렇게 이제 의심이 의심이 이제 커가지고 나를 다 잡았어. 남대문 경찰서 유치장에 가다 놓고 밤 일곱 시만 되면은 시경 지령실로 불러가지고 새벽 네 시까지 고문을 하는 거야. 고문을. 음. 막 고문을 하는데 정말로 힘들어. 내가 월남전도 뛰어봤지만은 내 생에 이렇게 힘든 고문은 처음이었어. 근데 고문 중에 가장 깔끔한 것이 뭐냐면 전기 고문이었어.
전기 고문은 차라리 내가 기절해버리니까 기절해버리니까 모르잖아. 아픔도 모르는데 다른 고문은 막 기절도 안 하고 굉장히 아픈 거야. 막 손가락 비틀린다든가 막 어, 밑으로 거꾸로 다른 매놓고 막 발바닥 때린다든가 막 이런 고문을 막 너무 참기 힘들고, 또 물고문 이런 것도 막 너무너무 힘들고, 전기 고문이 오히려 깔끔하고 막 나, 나한테는 성격이 맞더라고. 그래서 새벽 밤 일곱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고문 받으라는 게 사람이 막 끼를 빼는 거야. 고문을 한 사람들도 힘이 되니까 세 사람이서 걔들은 교대교대로 고문해. 그 세 사람들의 힘을 갖다가 내가 혼자 받아내라니까 막 견딜 수 있겠냐고, 그게. 와, 그래갖고 나는 그래, 이것이 내 마지막 승부다. 누가 이기는가 보자. 죽어도 안 부르지. 어. 이러고 내가 삼 일 동안 고문하니까 막, 그러냐고, 아침 새벽 일곱 시에 유치장을 들어오면은 같이 있는 유치장 애들이 아, 막, 나 주물 주고 막 뜨신 물로 사와주고 막 불쌍하게 생각하고 막 이리 주물 주고 막 이리 하고, 이제 조금 낮에 이제 회복될 만하면 또 그건 이제 불리가 또 하고 하는 게 사람 죽겠더라고 막, 이 뭐. 근데 내가 안 불었어. 사일째 된 날은 얘들이 나한테 좀 친절해. 그래서 이 새끼들 웬일이야? 그러고 이제 하니까 지령실로 들어가 봐. 그 자기들은 따라오지 않고 나 혼자만 지령실 들어가 보라고. 그래서 지하실로 딱 지하실 들어가니까 우리 장인하고 우리 마누라가 그거 와 있어. 어. 어, 아버지 왜, 웬일, 웬일이십니까? 이러니까 그, 아, 앉아, 앉아 보시 않게. 이러면 앉았지. 이것이 자네가 한 거야, 안 한 거야? 응. 그 묻더라고. 내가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어. 그래, 좋아. 자네가 했, 했다면은 돈 깔끔하게 다 줘버리고 법대로 깔끔하게 살고 나와. 너 마누라는 내가 책임질게. 살고 나오면은 너가 어, 물어낸 돈 이상으로 내가 그때 너 살 만큼 해줄게. 걱정하지 말고 깔끔하게 주고 깔끔하게 살고 나와. 이런, 이런 이야기라. 그래서 내가 삼 일 동안 고문은 내가 참고 견디는데 이거는 말을 어떻게 내가 거절해야 하는지 받아들여야 하는지 고민이 좀 되더라고. 그게 한참 있다가 내가 아버지, 우리 마누라 옆에 가만히 있고 아버지와 저와는 막 아버지와 사이에 앞서 남자 대 남자끼리 나는 약속 한번 하고 싶소. 그러니까 뭐냐? <clears throat> 방금 말씀하신 대로 책임 한번 지시오. 책임질 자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 좋다. 자신이다. 알았습니다. 아버지 나가 말 믿고 말씀대로 따르겠소. 내 마음대로 책임지시고 내가 살고 나오면은 그때 아버지 약속대로 해주시오. 이러고 내가 형사를 부르시오. 그래 불러갖고 내가 그때 이제 돈이 어디 파묻혀 있다. 음, 내가 절도범으로 인해 주옵니다. 싹 다 불어버렸죠, 내가. 거길로 이제 막 그냥 얘들이 막 새벽에 가서 역곡에 가갖고 나하고 같이 가갖고 돈 파묻은데 금괴 파묻은데 싹 해가지고 이 새끼들이 열두 명 갔는데 열두 명 전부 다 잠바에다가 막 옷을 막 그때, 그때 추울 때잖아. 일월 달이니까. 잠바에다가 수북수북 돈을 다 채우고 막 금괴를 막 무엇을 막 그냥 이 막 들고 이래가지고 좋아하고 막 완전히 그냥 성정가를 부르지. 이래가지고 이제 시경에 탁 오니까 돈이 막 방 안에 막 쑥하고 막 금고가 쑥 금괴가 쑥하고 이래놓고 정수를 이제 불렀어. 정수가 저 비서한테 그 돈을 넣고 금괴를 탁 넣으면서 나한테 남대문 서 남대문 유장이 있는 나한테 왔더라고. 자네 때문에 내 회사 망할 뻔했네. 음. 그러나 자네가 이리 돌던 돈 돌려서 참 고맙네. 이러면서 영치금 오십만 원을 넣어주더라고. 오십만 원 같으면 지금 같으면 막 천만 원이 훨씬 넘을 거야 아마. 대단히 큰 돈이요. 영치금 오십만 원 탁 그 화끈한 면이 있더라고. 오십만 원에 영치금 넣고 갈 테니까 편히 사다 나오시게. 그러면서 갔어. 거길로 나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서대문 구치소로 탁 들어갔지. 야, 서대문 구치소 가니까 육사상 배치가 되는데 보통 한 방에 한 이십 명씩 있는 곳이야. 이십 명이 있는 곳인데 한 십팔 명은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 정면, 정, 정자하고 딱 이러고 있어야 돼. 정자하고. 어. 두 놈의 새끼들이 완전히 왕초야. 깜빵장들이야. 이런들 하루 종일 빈스럽 누워가지고 적개물 들어오면 저들끼리 막 직구도 아닌데 저놈한테는 적개물 들어와도 전부 얘들 거야. 뭐 적개물 먹어가면서 하루 종일 편하게 살고 막 우리는 조금 이루고 있어야 돼요. 어. 아, 얘는 세 놈이다, 세 놈. 그 십칠 명은 이루고 있었고 세 놈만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근데 그때 우리 신입이 삼 명 들어갔어. 서에 들어가서 이제 저녁 신입식이 끝날 때까지는 이러고 있어야 돼. 무릎 꿇고. 야, 다른 애들은 양반 자세로 이러고 있는데 우리는 신입들은 무릎 꿇고 하루 종일 이리 앉았어요. 아니, 이리 앉았어야 돼. 이게 힘들어. 그러다가 이제 오후 다섯 시 딱 되면은 사방에 있는 키를 가지고 전부 보안과로 가, 보안과. 키가 보안과로 가죠. 그러면 보안과 가고 있는 그 키가 없으니까 이거는 뭐 사람이 죽든 말든 문 열, 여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보안과 가서 보고를 해가지고 또 가지고 오고 이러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있는데 그동안 이제 이거 뭐 상당한 이제 암흑시대야. 벽에는 뭐라 쓰냐면 피로 인간 도살장 있어 있고 무시무시해. 나 평 처음 들어간 게 무시무시해. 오후 다섯 시 키가 딱 보안과 가니까 각 방에는 신입식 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기다렸던 것 같아. 그 우리 신입 서의 삼 명을 딱 서게 하더라고. 딱, 딱 서니까 한 놈이 수그로로 딱 손을 딱 감더니 한 방씩 그냥 훅 꿇었다 막, 어, 치는데 후크 잘못 맞으면 죽어요. 이게 잘못 맞으면 급수 제대로 맞으면 죽어요. 잘못하면. 장이 꼬여갖고, 어, 막 후크로 빵 치는데 막, 어, 어, 탁 쓰러지고 막, 쓰러지고 막 기절, 기절한 직전에 그만두고 또 둘러만 이래야 하고. 마지막에 내 차례 됐어. 그나 차례가 이러길래 내가 탕 치고 막 한 방 때려붙지, 이걸로 막. 탕 치고 막, 이렇게 막, 어, 한 방 때렸어. 막 이거 때리면 제대로 급수해, 얘. 어. 이거 한 방 때리니까 팍 쓰러지더라고. 붙을만 씩더라, 누로. 그래갖고 이제 한 놈 떨어지고 두, 둘이 있는 거 붙었는데, 그 중에 이러고 있던 애 중에 하나가 군대에서 훈련 조교가 하나 있었어. 그놈은 싸움을 나보다 더 잘하는 놈이야, 사실은. 그놈이 이렇게 뭉쳐있다가 용기가 없어서 못 일어났다가 내가 그런 바람에 얘가 용기를 내가지고 걔도 막 이 대 이로 싸운 거야. 걔도 막 깨죽음이 됐지 뭐 완전히 막, 어, 얼마 못 돼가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근무하는 직원이 보안과 연락해가지고 키를 가지고 오고 이제 막 그래갖고 난리 나가지고 막 다 끌려가지고 막 조서를 받아가지고 새놈의 새끼 빵까, 깜pan장 했던 놈은 딴 방으로 가고 우리 서인은 그냥, 그냥 돌아왔어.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우리 막 방에는 완전히 평화가 왔지. 너 편히 앉아, 편히 앉아. 적개물 오면 똑같이 나눠 먹고, 어, 어, 정말, 어, 그리고 내가, 내가, 물론 그때부터 내가 깜반장 하긴 했지만은 난 정말 인간적으로 참 잘 자랐어. 어, 잘 자라고, 어, 내가 한 놈 새끼, 어떻게 애가 못된 애가 있어가지고, 마루장 그때 막 그때 서대문에 마루장 부서진 것도 들어있고 있어. 마루장을 딱 떼가지고 있으니까 한 방 때려버렸지. 때리니까 옆에 있는 그 군대 그 조교였던 애가 형님 안 됩니다. 그건 때렸으면 걔가 이게 막아갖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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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죽었을 거예요. 근데 그걸 그, 뭐 탁 옆에서 막아가지고 이 손목이 톡 부러졌어. 손목 들어가고 이제 보안과 가서 막, 어, 지금 조사를 하는데 이 손목 부러지는 애가 뭐라 하냐면은 우리 형님 절대 나쁜 사람 아니고 또 이런 사람 아닌데, 어? 용서해달라고. 나 손 부러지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형님처럼 저런 분 처음 봤다고. 이렇게 사정사정 해갖고 내가 지금도 안 먹었어. 어, 어. 야, 말이 손목 부러지고 막 이렇게 말하면 내가 처음 봤다 해가지고 그래, 너 말 참 내가 어, 진실을 듣고 내가 너 말대로 해주마. 이 새끼가 울고 불고 보안과장한테 매달려갖고 손 부르고 내가 벌 하나 안 받고 돌아올 정도로 내가 그렇게 인심을 얻었어. 서대문 구치소에서 그렇게 막 험난한 신입식으로 더불어 이렇게 막 그냥 아기자기하게 살다가 내가 결국은 징역 오 년을 받았어. 한 번 조건 때문에. 징역 오 년을 받고 순천교도소로 내가 지원해가지고 멀리 갔어. 그 이유는 식구고 누구 누구든지 만나고 싶지가 않더라고. 내 혼자만이 생각할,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생각하고는 순천을 일부러 멀리 갔지. 가가지고 순천에서 딱 처음 가니까 가마니 공장, 가마니 짜는 공장으로 내가 일을 하게 됐는데 하루 종일 막 먼지가 있고 막, 막 나하고는 안 맞아. 야, 여기서 오 년을 어떻게 생활해야 내가. 이건 도저히 안 되겠네. 그 옆에 애들을 보고 물어봤어. 야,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좀 없냐? 이러니까 가만히 있더니 열두 시마다, 매일 열두 시마다 분류과에 있는 배이라는 부장이 이 한 바퀴 돈대, 공장마다 쭉 한 바퀴 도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보안과장보다도 센 사람이야. 이 사람 말 한마디라면 얼마든지 취업장 옮길 수 있다 이거야. 어, 그래요. 알겠어. 그러고 나서 그날 기다리니까 열두 시 좀 되니까 지나가니까 나 배우 누군지도 모르는데 내 편 애가 야야, 저, 저 사람이 기야, 저 사람이 그래. 그래, 알았어. 그 뛰어나가니까 또 문방이 못 나가게 해. 막 규율이 그리 세다고. 아, 나 저분하고 저하고 잘 아는 사람이니까 내가 가서 인사하고 올라요. 그러니까 잘 알아? 말 맞아 잘해요. 그러니까 어, 그럼 나갔다 와. 빨리 와요. 그걸 나갔지. 잘 알기는 뭘 잘 알아. 그냥 나가서 아이고, 부장님, 그러니까 어이, 누구시지? 아, 나 저 서울에서 언제 이거 못 나 조영재라는 사람인데 나 아무리 생각해도 오 년 동안 여기 생활해서 못하겠어. 나 살려줄 셈 치고 나 좀 좋은 데로 좀 옮겨주시오. 그러니까 당신 이름 뭐야? 조영재입니다. 그래, 내가 번호가 이백육십팔 번 조영재 이육팔 조영재 딱 써가지고 가더라고. 가더니 내 신분증을 봤던 모양이라. 그 사건이 막 어마어마하고 막 이렇게 오니까 와, 이런 놈이 우리, 우리 교수 왔다니. 그날 오후 네 시쯤 다시 왔더라고. 나 부르더라고. 그러니까 내일부터 이 오지 말고 바로 이발소 가서 근무해요. 그 이발소. 이발소 가면 최고 좋은 데라. 예, 예. 이발소 바로 근무하세요. 뭐, 뭐, 어디 가서 보고받고 뭐, 뭐 이런 것도 없이 이 사람 말 한마디 법이야. 내일 바로 거기 가서 근무하시라고 하더라고. 알았어. 그러니까 그 이튿날부터 내가 이제 바로 막 식기 두 개 들고 이제 작게 책갈 하나 들고 이제 이발소 들어가지니까 이발소 있는 애들이 어이, 당신 뭔데 이리 들어와? 아, 나 어, 부장님이 일로 가라 해서 내가 왔어. 그러니까 어, 그래요? 담당님 확인해 보시오. 우리 담당님 확인하면 맞거든. 그리고 이제 거기서 근무하게 된 거야. <laughs> 그때부터 내가 이제 이발을 막, 막 배우는데, 그 손재주는 있었는지 이발도 내가 한, 한, 한 달 배우니까 내가 제일 잘했어. 어. 그리고 뭐, 그 뭐, 왈왈이, 왈왈이들이라, 그러니까 순천, 여수, 건달들이 많이 왔거든. 많이 있었어. 어, 그놈들이 전부 다 왈왈이들인데, 그놈들 전부 나한테 이발하고자 막 하면서 담배도 주고 막, 담배가 이거, 이거. 그때부터 이제 순천 이발소에서 내가 이제 근무를 일이 많이 하는데, 신입이 오면 제일 먼저 이발소 애들이 가가지고 신입생 빡빡 머리를 만들어. 지금 머리를 자유화. 자유화 됐는데 옛날에는 무조건 빡빡 밀었어. 어. 그 신입이 어제 왔으면 오늘 가서 처음부터 우리가 빡빡 미는 걸 먼저 해야 돼요. 빡빡 미는데 저 방에 보니까 신입 중에 방에 보니까 애가 이쁘장한 애가 피부도 포한 애가 달달달달달 막 떠고 있더라고. 참 불쌍하대 보니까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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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리 봐 이런 거야. 너 어디서 왔냐 그러니까 어제 대구에서 이가 왔대. 그래. 지금 춥냐? 그러니까 어, 추워요. 그러고 <clears throat> 그래 내가 그때 목도리 이렇게 우리 어머니가 손수 떠가지고 뜨개질 해가지고 목도리 이래갖고 세 개를 붙여준 게 있어. 그걸 입고 있었는데 그걸 내가 직접 막 벗어가지고 걔를 입혔지.
입혀가지고, 엄마 너 이름 뭐야? 그러니까 김입니다. 그걸 알았어요. 내가 내일 다시 올게. 이러고 내가 왔는데, 그 집에 와갖고 이제 방에 와가지고 다시 두툼한 옷이고 내복이고 막 챙기다가 걔를 갖다 줬어. 가져가면 걔는 고마워 죽으려고 그러지. 그럼 너 막 어디, 어디 출국, 출국하고 싶어? 이러니까 목공이 하고 싶대, 목공. 알았어, 내, 내가 해줄게. 그래, 난 입할 수 있으니까 이제 좀 상당히 파워가 있어. 어, 막, 막 건달들도 알고 알게 되니까 또 건달들 입김이 또 상당히 세거든. 어, 내가 직접 뭐 누구한테 말하기는 좀 입김이 약한데 건달 통해서 하면 또 상당히 입김이 세단 말이요. 건달도 또 내 말 또 잘 들으니까 나한테 잘 보여야 이발도 내가 해주지. 어, 근데 그게 이제 형이라고, 음, 그만 칼벌 놈이 아무도 없어. 막, 어, 결국 칼만 죽긴 죽었지만은, 어, 이래봐. 나이가 나하고 동갑이지. 어, 이리 와봐. 어, 왜 그러냐. 너, 너한테 부탁 하나 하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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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라는 애가 어제 왔는데, 목공으로 좀 해줘. 어, 내가 좀 이야기해줘. 알았어. 어, 바로 이제 목공으로 이제 내가 막 시키기도 하고, 상당히 내 걔한테 도움을 많이 줬어. 도움을 많이 주고 있는데, 어느 날 하루는 몇 개월 되어서 아니가 나한테 차에 왔어. 보따리 많은 거 들고. 야, 이건 뭐냐? 이니까 형님 입으라고 내가 준비해 왔습니다. 이거 뭔데 그래? 펴보면 압니다. 이러고 가버리더라고. 펴봤더니 전부 다 백화점 물건이야. 어. 지금은 이제 그 들어오는 것이 제한이 되어 있지만 그 당시 제한되는 게 없었어. 전부 다 백화점에서 산 옷인데 아래 위에 추리닝 한 벌 하고 테니스 채하고, 그래서 테니스 칠 수 있으니까 채하고 테니스 장갑이고 뭐 이런 것이고 또 내복이고 이런 거 비싼 걸로만 이빠이 해가지고 가져왔어. 내가 놀래가지고 아 이런 새끼 뭐 이런 새끼 있어. 이 뭐하는 새끼 이런 게 있노. 근데 목공 목공 차가 목공 차가 같지. 아니 이래봐 마. 너 지금 뭐 한 거야 마. 너 고아니야 자식아. 고아인데 이거 어디서 났어? 내가 물었으니까 형님한테 내가 거짓말 했어요. 그 뭐 거짓말했나? 내가 포항 주식회사 사장 아들이래 얘가. 음. 근데 사장 아들인데 제처한테 논 아들이야. 그래 본처한테 좀 갈세를 받으니까 얘가 삐딱하게 나온 거야, 이제. 그때부터 막 건들 행사도 하고 막 그냥 말썽꾸러기 된 거야. 그때서 일망 실토를 하는 거야. 그래, 알았다. 이러고 이제 말았는데, 그런 와중에 어느 날 면회가 왔어. 나가봤더니 홍 모친이야. 홍 모친이 부여에서 물어 물어 순천까지 왔어. 그러니까 이제 그 딸내미한테 이제 물어봤겠지. 그 딸내미 나 때문에, 나 덕분에 이제 대학교까지 다니기도 하고 이제 정말 오빠 오빠를 하고 뭐 이러고 있고, 또 그 모친은 나 때문에 지금 뭐 논도 사고 밭도 사고 자꾸 이제 재산이 불어나가고 있는 입장인데, 갑자기 내가 연락이 없다 하니까 물어봤겠지. 이거 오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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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어디 가 있어요 하니까 물어 물어서 차에 왔더라고. 그래서 오더니 막 말을 안 하고 무슨 하나님한테 기도만 이리 한참 하더라고. 하더니 울면서 기도를 하더니 어, 날 보더니 가만히 쳐다보길래, 어머니 실망하셨죠? 미안합니다. 아, 어, 내 주관대로 내 성향대로 살다 보니까 이리 됐습니다. 엄마 이러니까 나는 너 마음이 이해한다. 안다. 너가 사람을 죽여도 나는 이유가 있다 생각한다. 그렇게 날 믿어주더라고. 너가 사람을 죽여도 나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 내가 너 원망하지 않으마. 하되 건강하게 잘 있다고 나오길 바란다. 이런 메시지를 남기고 나하고 이제 면회가 끝나고, 그러고 나서 또 몇 달 후에 있으니까 또 면회가 왔어. 이제는 면회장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보안과로 가더라고. 보안과. 나한테 면회 왔다 하면서 면회장으로 가야 되는데 보안과로 가다 그거야. 그 보안과로 딱 가니까 보안과장실에 우리 장인 아버지가 혼자 딱 앉아있더라고. 그는 웬만한 왈왈이 아니면 그래 많아. 많이 이리 올 수 없어. 장인이 딱 왔더라고. 그 내가 앞에 장인 앞에 딱 서가지고 앉지도 않고, 아버지 웬일이십니까? 이러니까 도저히 안 되겠네 이러더라고. 알겠습니다. 면회는 그걸로 딱 끝났어. 일 분도 안 걸리지. 웬일이십니까? 도저히 안 되겠네. 알겠습니다. 이걸 끝나고는 돌아 나와버렸어. 어. 돌아 나오고 조금 있으니까 이제 서문과에서 이제 모 직원이 내 이혼장을 들고 도장 찍으라고 이제 오고 있더라고.